구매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히면 물건을 파는 회사에서 결제 링크를 보내줍니다. 저는 첫 거래이기도 하고 사기일 수도 있겠다는 의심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거래보다 다소 복잡하고 어렵지만 막상 해보고 나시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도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에서 5세트는 3,600달러. 영상 보시기 전 꼭 들어주세요. 1번, 저는 이 굴삭기를 홍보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2번, 저는 이 굴삭기를 판매한다거나 굴삭기를 통한 어떠한 금전적 수익도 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것일 뿐 모든 생각과 판단은 보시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열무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한 미니 굴삭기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가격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렸었는데요. 못 보고 오신 분들은 꼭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소매가와 도매가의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클 수도 있기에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쿠팡에서 제가 구매한 미니 굴삭기를 검색을 해 보았을 때 가격이 한 400만원에서 300만원 이상 차이가 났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댓글에서 200만원짜리의 미니 굴삭기도 있었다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솔직하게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금액은 조금 납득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그게 정말 진짜다 라고 믿으시면 제가 뭐 굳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정답이 아니고요. 단지 제가 이 미니 굴삭기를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더 쉬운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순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물건 사는 것과 비교해서 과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다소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구매를 하고 싶으시거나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사는 소매가가 아니라 도매가, 그리고 도매로 사는 방법을 나는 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법으로 다양한 물건들을 구매합니다. 이것을 소싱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시 이것을 쿠팡이나 네이버로 마진을 붙여서 소매가로 사람들에게 다시 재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단위가 크면 큰 물건일수록 마진의 폭이 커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은 판매하시는 일부 분들께 욕을 먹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들은 인터넷과 유튜브에 널리고 널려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순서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에 네이버 스토어팜이라는 쇼핑 사이트가 있듯이 전세계 사람들이 쓰는 도매 사이트가 있습니다. 물론 소매 사이트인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알리바바라는 사이트인 도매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소매가가 아니라 도매가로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물건의 단위나 최소 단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산 미니 굴삭기의 경우에는 한 개, 즉 소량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자, 다시 순서로 돌아가면 알리바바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사고 싶은 물건을 찾고 그 물건의 회사와 메일 또는 채팅 등을 이용해서 대화를 해서 거래 여부를 결정 내리시면 됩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히면 물건을 파는 회사에서 결제 링크를 보내줍니다. 저는 첫 거래이기도 하고 사기일 수도 있겠다는 의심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알리바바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송금 형식 또는 다른 결제 수단을 이용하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알리바바에서 쓰는 결제 시스템을 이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제가 결제를 해도 그 판매자에게 돈이 송금이 되는 형식이 아니라 제가 물건을 받고 나서 구매 결정을 내리면 알리바바에 결제했던 돈이 그 업체로 한 번 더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조금 안심을 하고 결제를 진행했습니다. 결제가 진행되면 업체에서 확인을 하고 물건을 준비해서 보내줍니다. 이 과정 속에서 제가 궁금한 배송 과정이라든지 필요한 서류라든지 등을 요구하면 업체에서 답장 또는 파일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나서 관세사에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런 물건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저는 사업자 또는 개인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저처럼 미니 굴삭기의 경우 HS 번호인 8429521021 번호를 불러드리면 관세사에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부터는 관세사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전반적인 순서이고요. 일반적인 거래보다 다소 복잡하고 어렵지만 막상 해보고 나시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 우선 여러분들 네이버는 많이 알고 계시죠? 여기 검색창에다가 알리바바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상단에 이렇게 알리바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도 검색창이 또 하나가 있어요. 한글로 그냥 검색하셔도 돼요. 똑같이 한글로 검색해 볼게요. 0.8톤 미니 굴삭기 이렇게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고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팁 하나를 조금 드리면 여기에 공급 업체 유형이라고 좌측에 보시면 있잖아요. 요거는 반드시 체크를 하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약간 사기일 수도 있는 가능성 여부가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이 알리바바라는 그 회사에서 이 판매하는 회사를 직접 뭐 방문을 한다든지 등등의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 이 업체가 정말로 존재하는 회사구나, 이 업체가 사기치는 회사가 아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최소한의 방법으로 확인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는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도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에서 5세트는 3,600달러, 6에서 11세트는 3,550달러, 12개 이상을 사면 3,500달러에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뭐 저희는 어차피 한 개만 살 거잖아요. 그러니까 3,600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 영상에 나오는 건 제가 봤을 때 0.8톤짜리 굴삭기가 아닌 것 같아요. 영상에서 홍보하는 것은 2.2톤짜리 그런 제품 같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금액이 굉장히 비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스하고요. 밑에 내려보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다 뭐 이런 것도 홍보를 하고, 우리 평점은 5개 별점을 받았고 뭐 좋은 평점을 받고 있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을 전달해 줍니다. 포장은 이런 식으로 박스로 포장해서 보내줄 거야 라고 해줍니다. 요거는 2톤짜리 굴삭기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서류 절차가 조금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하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요. 네, 요 버튼을 누르면 지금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는 한 개를 살 거고, 네, 이런 건 그냥 없음. 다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일단 없음 다 누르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문의글을 남기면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제 영어로 대화를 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다시 네이버 여기로 가신 다음에 여기다가 파파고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파파고라고 상단에 또 이렇게 뜨죠. 이걸 클릭해 주시고, 왼쪽에는 한국어, 오른쪽에는 영어 이렇게 놔두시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미니 굴삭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구매 조건이 궁금합니다. 제가 관심 있는 굴삭기는 1톤짜리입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번역이 다 되어져 있죠? 여기서 복사하기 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시 여기 가서 여기 이렇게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메시지를 보내볼게요. 나머지 이제 뭐 복잡한 것들은 신경 쓰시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RFQ라는 버튼 있죠? 요거를 제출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마 이 사람이 확인하는 대로 저한테 다시 회신을 보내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불편했어요.
그래서 그냥 메일 주소를 물어봐서 메일로 연락을 주고 받았어요. 저는 그게 좀 편리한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사겠습니다 라고 결정을 내렸고요. 그러면 이쪽으로 결제를 해주세요 라고 링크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비자카드 있잖아요. 그래서 비자카드를 입력하고 그다음 나머지 정보도 쭉 입력을 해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결제를 하시고 나서 그럼 내가 이것을 언제 받을 수 있냐 등등등을 이쪽 업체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그럼 이쪽 업체에서 그것은 조금 뭐 기다려 달라, 2, 3일 정도 뒤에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등등의 어떤 말을 저한테 이제 해줍니다. 제가 거래한 그 회사의 경우에는 답장을 그래도 되게 빨리 해주셨어요. 바로바로. 어쨌든 그리고 나서 관세사 네이버에다가 인천 관세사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관세사 이렇게 정보들이 쭉 떠요. 그러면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회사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사이트 들어가시면 연락처 같은 거 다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전화를 하셔가지고 아, 저 HS 번호 미니굴삭기 요거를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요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시면 그 관세사분이 굉장히 친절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세요. 네, 그리고 관세사 수수료는 3만 얼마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부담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꼭 관세사를 그냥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이 거래가 완료가 되면 거의 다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을 기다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불안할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진짜로 배송이 되고 있는 건가? 등등을 이제 확인하고 싶으시면 내 주문 정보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내가 주문한 정보들이 쭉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현재 어디서 출발했고 뭐 어디에 있고 이런 정보들도 쭉 나오고, 네, 이렇게 결제 정보도 쭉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랑 메일을 주고받은 담당자의 프로필이나 이런 것들도 쭉 뜨게 되고요. 네, 그래서 요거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저는 이런 식으로 미니 굴삭기를 수입해 왔고요. 또 다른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쉬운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그걸 혹시 아시는 분들은 정보 공유 차원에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고요. 뭐 정보가 충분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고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렸는데요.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걸 통해서 어떤 수익을 가져가거나 그런 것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저보고 이제 뭐 중국 공산당이냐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이게 의견이 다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당연히 국산 제품을 쓰는 게 훨씬 더 좋고 여러 부분에서 AS도 그렇고 그리고 나라 애국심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리고 스펙도 그렇고 다 모든 면에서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물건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1, 2만원짜리를 구매하거나 하물며 1, 20만원짜리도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하면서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이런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제품으로 따지면 신차 기준 한 2천만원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물론 제가 구매한 미니 굴삭기는 안전성, AS 등등 여러 부분에서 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냥 내가 딱 필요한 만큼 가격적인 부분에서만 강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가격적인 것만 따지면 한 3배에서 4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돈이 정말 막 쟁여놓고 나는 마음껏 써도 되는 사람이야 하시면 그냥 당연히 국산 제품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조금 돈을 아낄 수밖에 없거나 상황이 좀 저렴한 제품 그냥 한번 이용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보시는 분들이 각자 알아서 판단하셔야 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각이 많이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댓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굉장히 사고 싶다라는 의사표현을 하시고 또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아, 나 같으면 저 돈으로 그냥 국산 중고로 한 1,000만 원 조금 넘더라도 그런 것들을 구매하겠다 하시거나, 그래도 돈이 비싸더라도 사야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의견 주시는 분들이 이제 막 나뉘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의견 자체가 누가 뭐 틀렸다 그리고 정답이다 이런 문제로 접근할 게 아니라 그냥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이걸 산다 그래서 애국심이 없어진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단지 그냥 각자의 상황에 맞게 위치에 맞게끔 구매하는 거라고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상대방에 대한 어떤 비방이나 욕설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좀 올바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비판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또 생각을 존중하고, 다만 욕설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오늘은 지난 시간에 그 가격 총정리에 이어가지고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또 궁금하시거나 진행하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는데요. 제가 영상 편집까지 다 완료한 뒤에 알게 된 사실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나오는 굴삭기 있잖아요. 이게 저랑 거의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우선은 영상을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사이즈도 똑같고 모습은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다른 점이, 네, 여기 버튼을 하나 누르고요. 네, 저렇게 트랙이 간격이 벌어집니다. 저게 벌어지면 훨씬 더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지금 붐대를 스윙도 할 수가 있어요. 보니까.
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걸 발견을 하고 제가 산 모델은 이게 안 되는지 좀 알아보았는데요. 일단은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약간 멘붕이 왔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그 트랙도 벌어지고 붐대도 왔다 갔다 하고, 이 모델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대로 422만 9,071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물론 뭐 환율에 따라서 조금 왔다 갔다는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의 가격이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구매한 굴삭기랑 불과 뭐 한 25만원 안팎으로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제가 이 사실을 알았다면 분명히 25만원을 더 주더라도 이런 제품을 구매를 했을 텐데 지금 굉장히 좀 약간 아쉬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도 만약에 구매를 굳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기능까지 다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나 하고 제 모델은 아예 이게 불가능한지 좀 알아보기 위해서 메일로 그때 판매했던 담당자한테 다시 한번 보내봤어요. 이거 혹시 안 되냐 내 거는 라고 물어봤더니 가능하대요. 가능한데 구매하기 전에 그것을 요청을 미리 했었으면 추가 장착을 하고 추가 비용을 발생을 시켜서 자기네가 해줬을 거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좀 아쉽고 황당한 일이 돼버렸는데 뭐 다 제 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했어야 하는 건데 좀 많이 아쉽게 됐고, 그리고 그 담당자 분께서는 이것은 자기네 회사에서 구매할 경우에는 8대 이상을 사야지만 추가를 해줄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답변을 해주셨어요. 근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굴삭기는 한 대만 사도 이 제품을 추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영상 내용 중에 이거 판매하는 담당자랑 메일이나 뭐 이런 채팅으로 주고받으라고 했잖아요. 그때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이거 되는지 여부를 물어보신 다음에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